예, 안녕하세요. 여행정보톡입니다. 오늘은 성환에 위치한 공주집에 가볼 텐데요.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비도 오고 바람도 많이 부네요. 입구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옛날 집을 그대로 사용하고 계신데요. 통로를 따라 들어가면 마당 같은 주방이 나오네요. 옆에서는 조리하신 분이 계시고 앞에서는 생닭을 손질하고 계시네요. 요즘 식당에선 흔히 볼 수 없는 광경인데요. 뭔가 옛 할머니 집에 온 느낌이네요. 간장 닭갈비 가격은 구천 원이고요. 옆에 백종원 선생님의 사인도 볼 수가 있네요. 드디어 간장 닭갈비가 나왔습니다. 무생채에 두 접시를 넣고 비벼주는데요. 정말 맛있어 보입니다. 우리 공주님 유이가 오늘따라 엄청 얌전하네요. 집에만 있으면 등 센서가 발동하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 둘 다 아침을 못 먹고 첫 끼니를 먹는 거라 너무 맛있게 먹었는데요. 특히 무생채가 너무 맛있습니다. 두 번, 세 번 리필해 드세요. 물론 셀프입니다.
음, 무생채랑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데?
딸내미가 제가 먹는 걸 너무 빤히 쳐다봐서 같이 찍었습니다. 정말 신기하네요. 밖에만 나오면 이렇게 얌전할 수가 없습니다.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슬슬 찡얼거리려고 뒤집어서 쳐다보고 있는데요. 어쩜 저렇게 볼살이 통통할까요? 이제 오 개월 차 아기인데 꼭 일 년 된 아기를 보는 것 같네요. 찡얼거리기 시작해서 엄마가 안았네요. 고기는 다 먹고 볶음밥을 주문했습니다. 솔직히 닭갈비도 맛있었지만 무생채랑 볶음밥이 저는 더 맛있었습니다. 유이야, 울지 좀 마라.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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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손 놔봐. 엄마 부메랑 하나 줄게.
진짜 너무 배불렀지만 철판에 붙은 볶음밥을 포기할 수는 없죠. 박박 긁어서 먹었습니다.
밥을 먹고 나왔는데요. 벽에 이청아님의 사인도 붙어있네요. 점심시간이 지난 상황인데도 주방은 계속 바쁘네요. 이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얘기하지 말라고.